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갈라디아서 말씀을 통해서 삼 장, 사 장을 통해서 율법과 은혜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 장, 육 장에 가서는 사도 바울이 이제 우리의 삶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율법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대헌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복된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계속해서 그리스도인의 거듭남을 노예 해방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어떤 삶을 받았는가? 자유인의 삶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과거에 누구의 종이었습니까? 양심과 도덕과 율법의 종이었습니다. 우리는 양심과 도덕과 율법에 따라서 완벽하게 살 수 없는 존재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자신이 잘못한 것을 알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는 깊은 곳에 죄의식과 수치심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부족과 잘못의 값을 영원히 지불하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자, 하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는가? 왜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으로 어, 보내셨는가? 바로 우리를 향한 율법의 요구, 우리가 갚아야 될 잘못과 양심의 가책, 그 모든 죄값을 갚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예수님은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분이십니다. 아멘. 이제 우리에게는 더 이상 정죄함이 없습니다. 수치심이나 죄책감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아무리 도덕적으로 깨끗하려, 깨끗하려고 노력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아무리 완벽하게 산다 하더라도 이 죄로부터 자유할 수 없는 것입니다.
도덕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 행위를 따라 하나님 앞에서 의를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의 죄의 요구, 율법의 요구로부터 자유할 수 없는 것이죠. 그것의 노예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를 그 노예의 신분에서 완전히 해방시키신 것이죠. 도덕을 따라 행하려고 하는 자, 양심을 따라 완벽하게 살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갚으셨기 때문이지요. 이 신분, 이 자유함의 신분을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까. 아멘. 그러면서 두 가지 명령을 하는데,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유롭게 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굳건히 서서 종의 매, 종의 멍에를 다시 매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은 노예에서 해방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굳건히 서야 합니다. 그리고 종의 멍에를 더 이상 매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두 가지 명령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종의 멍에를 맬 때에 우리에게 어떤 결과가 찾아오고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사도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보라, 나 바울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가 만일 할례를 받으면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아무 유익이 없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종의 멍에를 맬 때에 그리스도께서 아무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은혜의 복음을 버리고 다시 내 양심과 도덕을 따라 내 노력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내 힘으로 말미암아 내 행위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으려 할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율법을 따라 그런 일을 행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따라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 절에 보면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게서 떨어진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율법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쁜 것은 율법주의입니다. 율법과 율법주의는 다른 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요 거룩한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율법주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목적을 사람들이 잘못 사용해서 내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하나님 도움 필요 없습니다. 내 노력으로 천국을 얻고 거룩해지겠습니다 하는 것들. 도덕과 양심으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살아보려고 하는 것들. 그것이 율법주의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율법주의와 이 은혜의 싸움은요, 영원한 싸움입니다. 어떻게 보면 율법주의를 우리가 알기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 도덕주의, 종교생활, 인본주의, 내 노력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정성과 노력으로 내가 선행을 많이 쌓음으로 하나님 앞에 호의를 얻고자 하는 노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고 여전히 종교생활하고 율법에 갇혀 신앙생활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칠 절에 너희가 달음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는 우리가 참된 진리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주의로 사는 사람들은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경건하고 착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복음의 진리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구 절에 보면 적은 누룩이 온 땅 위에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자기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누룩같이 퍼지게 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 너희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스스로 베어버리기를 원하노라. 자, 이 십이 절 말씀은요, 이 신학자들이 신약 성경에 나온 이제 말 중에 가장 심한 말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 당시 율법학자들이 대표적으로 내세운 것이 무엇입니까? 할례입니다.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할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의 표식이죠. 그런데 갈라디아 성도들이 복음을 받고 나서 율법으로부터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율법주의, 율법주의자들이 와서 다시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복음으로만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복음에 무언가를 더해야 된다라고 자꾸 이야기합니다. 복음을 믿고 나면 율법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할례를 강조하는데 할례가 그렇게 중요하면 너희 스스로 잘라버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내시가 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왜 은혜의 사도인 사도 바울이 이렇게 심한 말을 하고 있습니까? 율법주의가 우리의 신앙에 그만큼 해롭기 때문입니다. 자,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참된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종의 멍에를 다시는 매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 자유함 가운데 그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 그것이 축복이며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이 은혜를 깨달은 자들은 어떻게 살아갑니까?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리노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아멘. 의의 소망을 따라가게 된다는 거예요. 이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은 의의 소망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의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성경을 보면 구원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합니다. 세 가지 구원을 이야기하죠. 신분적인 구원, 과정적인 구원, 마지막으로 종국적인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신분적인 구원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얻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날 예수님이 나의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십니다. 나를 그분의 아들로 삼아주십니다. 그 순간 나의 모든 죄의 형벌로부터 우리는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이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성경은 종국적인 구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이런 질문들을 하죠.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어, 이야기하고 구원받은 자라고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유혹이 오면 이겨야 되는데 넘어지고 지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라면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는가, 이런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언젠가 그러, 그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봐도 전혀 유혹을 느끼지 않는 그날, 죄와 상관없이 살 수 없는 날이 오게 됩니다. 그날은 이 땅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든 내가 예수님께 가든 둘 중 하나입니다. 이것이 궁극적인, 종국적인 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의의 소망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완벽하게 의롭게 되는 날, 이 영화의 자리 가운데 나아가는 날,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럼 과정적인 구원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들의 숙제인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죄의 영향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성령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내어드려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과정적인 구원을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성령으로 믿음을 따라 의의 소망을 기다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성령을 통하여라는 의미이죠. 자, 성령과 우리가 의의 소망을 갖는 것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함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이어서 이십육 절에 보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자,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습니까? 방언이 터지고 병자를 고치고 꿈 가운데 환상을 보고 무언가 느끼기 위해서 성령을 주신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요, 우리가 율법, 율법에 따라 살아가지 아니하고 주님의 진리를 깊이 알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아멘. 이 진리가 누구이십니까? 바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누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까? 예수님이 자유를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관계된, 십자가와 관계된, 하나님의 은혜와 관계된 그 모든 것들, 그 진리들을 생각나게 하시기 위해서, 그 진리 안에 걸어가시기, 걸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떻게 굳건하게 설 수 있습니까? 의의 소망을 가져야 합니다. 이 의의 소망은 누구를 통해 얻을 수 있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에 성령과 동행하며 읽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 현장 가운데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 참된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힘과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사도 바울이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사랑의 역사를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 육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믿음인데 그 믿음이 사랑으로 표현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굳건히 설 수 있는 비결입니다. 은혜의 복음을 믿는 믿음은 사랑으로 표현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입으로 말하나 그 믿음이 사랑으로 나타나지 않으면 그 믿음은 은혜의 복음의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의 믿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의 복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 흘러나오는 그 모습이 바로 사랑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더 이상 종의 멍에를 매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랑으로 자유함 되었고 그 사랑을 누리며 그 사랑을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자유함을 누리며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참된 복음, 자유함의 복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 이상 율법의 멍에를 메고 살아가는 어떤 종교주의나 율법주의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삶 가운데 누리며 나누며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가 나아가는 그 모든 삶의 현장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진리 안에 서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께서 오늘 하루 승리하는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